오늘은 다양한 예문으로 두 개의 표현을 배워보고 마지막에 대화문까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단어는 바로 圆了입니다. 圆 이 단어 하나 봤을 때는 동그랗다, 둥글다 라는 뜻이죠. 근데 圆了 동사로 쓰입니다. 목적어에 따라서 한국어 해석이 다른데요. 꿈이나 소원 같은 것이 이루어졌다 할 때는 이루어졌다의 뜻이고요. 어떤 아쉬움을 풀었다 할 때는 풀었다의 뜻이 되겠습니다. 또 어떤 약속을 지켰다 할 때는 지켰다의 뜻도 있겠습니다. 자, 그럼 예문 볼게요. 圆了5年前跟家人一起去欧洲旅行的遗憾。圆了遗憾, 아쉬움을 풀었대요. 어떤 아쉬움이죠? 5년 전에 가족과 함께 유럽 여행을 가려던 아쉬움을 말하죠. 圆了5年前跟家人一起去欧洲旅行的遗憾。圆了5年前跟家人一起去欧洲旅行的遗憾。 대게를 먹고 싶었는데 친구가 딱 데려가 줬을 때 谢谢你圆了我想吃长腿蟹的心愿。 다리가 긴 게 해서 长腿蟹，长腿蟹。谢谢你圆了我想吃长腿蟹的心愿。谢谢你圆了我想吃长腿蟹的心愿。 자기 자신과의 약속도 하는데요. 예를 들면 35살 전에 어떤 어떠한 일을 하겠다, 어떤 어떤 걸 이루겠다라는 이런 약속을 하는데요. 이 약속이 이루어졌을 때 为自己感到欣慰，算是圆了35岁前的一个承诺。我为自己感到欣慰，算是圆了35岁之前的一个承诺。算是圆了， 이룬 셈이다 이런 뜻입니다. 感到欣慰, 뿌듯하다라는 뜻인데요. 为自己感到欣慰, 내 스스로한테 뿌듯하다. 오늘의 두 번째 표현은요. 心心念念,心 마음, 念 생각. 그래서 마음으로 생각하다라는 뜻인데요. 즉 마음속에 줄곧 어떤 생각을 품고 있을 때 이 단어를 쓰는데요. 예를 들면 心心念念想做什么, 어떤 일을 계속 하고 싶을 때 心心念念的 뒤에 명사가 붙으면 노래 부르던 무엇이 되겠습니다. 心心念念盼着 땡땡땡 하면은 간절히 무엇을 바라다, 줄곧 무엇을 기대하다, 바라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문을 통해서 익혀보도록 할게요. 我心心念念想去旅行. 나는 줄곧 여행을 가고 싶다. 여행 가고 싶은 그 마음이 계속 있었다. 我心心念念想去旅行. 계속 사고 싶어서 노래 부르던 에어프라이어를 사게 되었을 때 我终于买到了心心念念好久的空气炸锅. 꽤 오랫동안 사고 싶다 사고 싶다 노래 불렀던 에어프라이어가 되겠죠. 我终于买到了心心念念好久的空气炸锅. 그냥 단지 샀다라는 느낌보다는 사기 어려운 한정판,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무언가를 손에 넣었을 때 买到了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어릴 때는 그렇게 빨리 어른이 되고 싶었는데 또 지금에 와서는 어릴 때가 그립죠.
小时候总是心心念念盼着快点长大，现在反而怀念小时候了。心心念念盼着快点长大， 그렇게도 빨리 크길 바랬다. 빨리 어른이 되길 바랬다. 现在反而 지금은 오히려 怀念小时候了. 어린 시절이 그립다. 자, 그럼 약속대로 이 두 개 표현으로 대화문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哎呀，算是圆了5年前的遗憾。什么遗憾？我爸妈心心念念盼着一家人去欧洲旅行，可我一直没抽出时间，这不今年才去得上吗？哦，那算是圆了爸妈的心愿了。对呀，我终于能睡个踏实觉了。好了，今天就讲到这儿吧，大家辛苦了，我们下期再见，拜拜。